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사랑의 또 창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폭탄 세일이 있어서요. 네, 여러분들 득템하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특별 세일로요. 원가 세일로 엄청 저렴하게 아이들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네, 한번 또 여러분들 또 구경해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들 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 아이 모둠 세트인데요. 네, 지난번에 5만원에 판매했던 아이고요. 네, 요 아이들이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서 여러분들 오늘은 특별히 세일로 네, 특가로 4만원에 보내신다고 합니다. 네, 특가로 여러분들 그동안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사랑해 주신 보답이라고 합니다. 네, 모둠 세트 5만원에 가야 되는 아이들인데요. 네, 4만원에 특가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예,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젤리 카시오피아가요. 지난주에는 물이 덜 들었었는데 농장에서 바로 나온 아이들이어가지고 물이 덜 들었는데 지금은 엄청 이쁘게 빨갛게 젤리 카시오피아 물이 들어있는 이쁜 모습입니다. 예, 요런 아이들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하나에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예, 이렇게 까르띠에고요. 까르띠에도 2만원에 팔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4개에서요. 퍼플 샴페인하고 젤리 카시오피아, 까르띠에, 예, 블랙킹 이렇게 4개 해가지고 예, 4만원에 갑니다. 예, 택배비는 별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 물건 또 더 사시면 택배 5만원 이상이 무료 택배니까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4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이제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번호 매기지 않고요. 예, 좋은 아이들부터 예, 선별해서 먼저 나갑니다. 예, 요 아이들은 또 지난번에 10만원에 예, 모둠 세트로 팔던 아이들인데요. 네, 오늘은 특가로 또 9만원에 예, 세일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폭탄 세일입니다. 폭탄 세일. 요 아이가 1번으로 갑니다. 1번입니다. 예, 번호는 1번이고요. 예, 요 아이는 7세트 밖에 없습니다. 7세트입니다. 모둠 세트 7세트입니다. 예, 득템하시는 시간 되시고요. 예, 요 아이 미녀와 야수고요. 예, 요 아이 2번입니다. 네, 요 아이가 2번이고요. 예, 미녀와 야수가 하나 있고, 예, 주피터가 하나 있고 헬리아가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가 3번입니다. 예, 3번도 멋있고요. 예, 주피터, 헬리아 큰 대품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4번이고요. 예, 미녀와 야수가 너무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하리노사입니다. 하리노사. 예, 요 아이는 또 헬리아고요. 예, 두두리 아이들이 요즘에 한참 이뻐지고요. 몸값도 아주 거해지더라고요. 이 아이는 5번입니다. 5번은 또 이렇게 멋진 아이가 라인 새까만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예, 주피터가 하나 있고 헬리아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6번입니다. 예, 6번은 미녀와 야수고요. 이 아이는 주피터고요. 이 아이는 헬리아입니다. 똑같은 적인데요. 예, 조금씩은 다 모습이 달라서요. 이게 번호를 매겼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멋진 아이가 있고요. 헬리아입니다. 7번이고요. 예, 7번 세트까지 있습니다. 예, 오늘은 특가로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해모스입니다. 해모스. 예, 봉황이 잘 만들어지는, 예, 키우다 보면요, 봉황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카리스마가 끝내주죠. 예, 생김이 좀 특별하게 생겼죠. 해모스입니다. 가격은 2만원씩이고요. 예, 너무너무 멋진 아이고요. 예, 지금 어떤 아이 하나가 또 봉황으로 만들어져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한번 또 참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가 지금 봉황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 아이도 그렇고요. 네, 이 아이는 메비우스입니다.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몸값이 좀 있는 아이고요. 예, 가격은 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파인 로즈입니다. 예, 파인 로즈 색감 너무너무 투명하고 이쁘죠. 예, 완전히 빨갛게 투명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너무 멋진 아이고요. 파인 로즈 2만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예, 여기 있는 모든 아이들은 특가로 랜덤으로 미녀와 야수와 아도니스가 섞여 있는데요. 예, 요 아이들을 특가로 3만원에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특가로 3만원입니다. 사이즈 엄청 큼직한 14cm 거의 나오는 큼직한 사이즈인데요. 원가 세일입니다. 예, 오늘 특가로 원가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예, 랜덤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3만원 내시면 여기 있는 아이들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예, 너무너무 멋진 아이들, 예, 득템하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있는 또 블랙선은요. 예, 한엽지고 너무 멋있는 아이가 5만원인데요. 오늘 특가로 4만원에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예, 오늘 사장님이 좀 기분이 좋으신가 봅니다. 예, 이렇게 멋진 포스의 아이들을 특가로 4만원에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너무 큼직하고 좋은 사이즈고, 예, 멋진 포스고요. 이 아이는 카타르시스입니다. 카타르시스. 예, 카타르시스도 원가 세일을 오늘 특별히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랜덤으로 해서 8만원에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예, 카타르시스 원가 세일입니다. 8만원에 갑니다. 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예, 이렇게 생긴 카타르시스 입장 뒷면 멋있죠. 예, 사이즈 한 20cm 거의 가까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예, 이렇게 자구도 올리고 있고요. 너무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카타르시스 오늘만 특별히, 오늘만입니다. 오늘만 특별히 랜덤으로 해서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득템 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특가 세일입니다. 네, 여기 있는 황진이 오페라는요. 가격을 3만원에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예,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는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아이고요. 두 개가 있습니다. 황진이 오페라 사이즈는 한 10cm가량 됩니다. 예, 두 아이가 있는데요. 예, 황진이 오페라 오늘은 특가로 3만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또 피델리오도요. 특가입니다. 원가 특가로 랜덤으로 해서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피델리오 원가로 3만원에 갑니다. 오늘은 원가 세일입니다. 오늘만 특별히 이렇게 세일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득템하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너무 멋진 피델리오입니다. 네, 물도 이쁘게 들어있고요. 입장을 싹 아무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 멋지죠. 네, 여기 있는 블랙킹은 13,000원짜리가 만원에 오늘은 특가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예, 13,000원짜리 블랙킹인데요. 만원에 갑니다. 예, 이렇게 큼직하고요. 라인은 아주 새까맣게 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블랙킹입니다. 가격은 만원에 갑니다. 네, 특가입니다. 특가.
여기 있는 또 블랙 다이아는요, 2만원짜리인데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블랙 다이아입니다. 이렇게 멋지죠. 예, 카리스마도 끝내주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블랙 다이아입니다. 예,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몸값이 좀 그한 아이입니다. 15,000원에 오늘은 갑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제클린입니다. 제클린. 예, 제클린이 몸값이 그한 아이인지 다 아시죠? 예, 이 아이 지금 엄청 한엽지고 멋진 아이인데요. 네, 가격을 20만원에 가야 되는데 18만원으로 예, 떨어뜨렸습니다. 예, 18만원입니다. 한엽진 제클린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예, 몸값 구한 아이입니다. 제클린입니다. 18만원에 갑니다. 네, 이 아이는 한엽 카이저고요. 완전히 뚱땡입니다. 이렇게 큼직하고 뚱뚱한 아이 오늘 특가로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특가로 한엽 카이저입니다. 7만원에 갑니다. 예, 원래 몸값이 좀 있는 아이고요. 그한 아이죠. 예, 다 아시겠지만. 네, 여기 옆에 있는 또 케빈 카이저도 있습니다. 케빈 카이저도 예, 오늘은 특가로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케빈 카이저입니다. 7만원에 갑니다. 여기 블루 드래곤도 35,000원에 갑니다. 블루 드래곤입니다. 예, 사이즈 엄청 사이즈가 괜찮고요. 예, 35,000원에 갑니다. 여기 있는 질리언 금은요, 12,000원에 갑니다. 예, 질리언 금입니다. 사이즈 큼직하고 좋습니다. 예, 금기도 복륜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질리언 금입니다. 가격은 12,000원에 갑니다. 오늘 특가로 마디바는 15,000원에 갑니다. 예, 마디바 15,000원에 갑니다. 오늘 특가입니다. 15,000원입니다. 네, 마디바 아직 없으신 분들 예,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예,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실루엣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예, 너무너무 멋진 색감을 띠는 아이죠. 실루엣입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큼직한 사이즈고요. 너무너무 멋지죠. 예, 실루엣 12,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마리아 칼라스라는 아이입니다. 마리아 칼라스, 카리스마가 끝내주는 예, 아이고요. 마리아 칼라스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은 5만원에 갑니다. 예, 사이즈 큼직하고요. 마리아 칼라스입니다. 너무 멋진 아이고요. 예, 손톱이 예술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름들이 정말 아이들이요. 얼굴은 비슷비슷한데 이름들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마리아 칼라스라는 아이랍니다. 너무 멋지죠? 네, 가격은 5만원에 갑니다. 마리아 칼라스입니다. 너무 멋진 포스입니다. 이런 아이도 한번 품어보시고요. 예, 이 아이는 레드콘입니다. 입장도 한엽지고요. 레드콘이 아주 명품 아이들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너무너무 한엽지고 멋지죠. 가격은 2만원에 갑니다. 예, 레드콘입니다. 쌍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습니다. 예, 가격은 똑같습니다. 이 아이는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큰 대품이 몰개인이 3만원에 나가던 아이들인데요. 오늘 2만원에 특가로 보내드립니다. 예, 몰개인이 오늘은 특가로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몸값이 엄청 가격을 착하게 지금 이렇게 저렴할 때, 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몰개인 정말 이쁜 아이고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헬리아고요. 헬리아도 가격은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예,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헬리아입니다. 예, 가격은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블랙 주얼리입니다. 블랙 주얼리. 예, 라인이 빨갛게 이렇게 너무너무 멋지게, 예, 선을 그리고 있는데요. 너무 멋지죠? 블랙 주얼리입니다. 가격은 4만원입니다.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네, 여기 있는 라탐은 백분을 또 뽀얗게 올리고요. 라탐 너무 멋진 아이인지 아시죠? 라탐 철화입니다. 예, 빨갛게 물이 들고요. 너무너무 멋진 아이죠. 가격은 35,000원으로 예, 세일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예, 라탐 철화 원래 4만원씩 팔던 아이입니다. 예, 35,000원에 갑니다. 예, 라탐 철화 큼직하고 좋죠. 요런 아이도 한 번쯤 또 품어보시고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라탐철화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길바금입니다. 원종 길바금. 예, 여기 지금 이렇게 큼직한 원종 길바금이 예, 10만원에, 딴 데서는 10만원씩 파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8만원에 갑니다. 예, 큼직하고요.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원종 길바금입니다. 가격은 지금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큼직하고 너무 멋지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묵은둥이 아이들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두두리 아이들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